논술 작성 그리고 공부하는 방법, 논술에 대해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명 중에 한 명은 사이코다. 인성이, 인성이 문제가 있다. 세 명 중에 한 명은 은행에서 근무할 적성이 안 된다. 세 명 중에 한 명이 은행에 들어가서 근무할 정도의 적성이 안 되고, 세 명 중에 한 명이 사 차원이고 사이코면 우리나라 대학생들이 그 수준이라면 우리나라가 망할 것이다. 그 말은 인적성 때문에 떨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죠. 자기들이. 그 말은 그럼 인적성 말고 뭐냐? 랭킹을 매길 수 있는 시험에서 떨어진다. 그게 뭐냐? 논술하고 약술이다. 논술하고 약술 중에서는 논술이 더 중요하다. 자, 그래서 시험, 이 아까 몇 군데, 네 군데가 있, 뭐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좀 특징이 조금씩 다른 게, 먼저 국민은행을 가보면, 국민은행은 논술이 한 문제가 있고 기획안이라 해서 기획안이 한 문제가 있고, 이 크게 논술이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기획안이 있고 논술안이 있고. 자, 요게 국민은행 스타일이고요. 그 다음 기업은행은 여러분들 뭐 잘, 뭐 제일 잘 아실 거예요. 논술이 있고 약술이 있어요. 기업은행은. 그래서 논술 두 개 중에 하나를 택일하게 돼 있고, 약술은 네 개 중에 두 개를 택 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바로 얼마 전에 일월 달에 일월 달에 더블유이에프라는 게 열렸습니다. 더블유이에프가 뭐죠? 이 면접 질문이야. 더블유이에프가 뭐죠? 아는 사람? 없어? 다 떨어지겠네? 다 탈락? 다음, 다음 시즌에 보시, 보십시다. <laughs> 자, 더블유이에프 세계 경제 포럼. 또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경제신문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경제신문을 어떻게 읽어야 될지 도무지 경제 지식이 늘질 않습니다. 어렵기만 합니다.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경제신문을 어떻게 보냐면, 학생들은 그래서 아직까지 학생들이 있다면 경제학 원론 수업을 한번 들어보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근데 이미 졸업을 하셨다면 학교 수업은 못 들으니까 이제 경제신문을 가지고 공부를 주로 해야 될 텐데, 경제신문은 하루에 한 가지 기사 하나씩만 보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본의 뭐 양적 완화, 일본의 뭐 통화전쟁, 뭐 환율, 엔화 막 푼다는 이야기 있죠? 자, 그런 기사가 하나 나왔다고 칩시다. 그럼 그 기사가 나오면 첫 번째는 뭘 해야 되냐면은, 첫 번째는 이 기사가 나온 배경, 이거를 보면 이 한 줄 적는데 일 분이라는 시간이 걸릴까? 안 걸릴 거 아니에요. 십 초면 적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실제로 논술을 적어보면. 한 줄 적는데 어떤 분은 오십 분 시간을 주고 논술을 적어도, 그 뱅커스에서 논술 스터디도 있죠. 그래서 오십 분 주고 이걸 한번 적어 보십시오라고 해도 이 한 면을 다 못 채워요. 이 한 면을 못 채우면 그분은 오십 분 동안 스물다섯 줄밖에 못 적은 거예요. 스물아홉 줄도 다 못 채우니까 스물다섯 줄만 채웠다면, 그럼 오십 분 동안 스물다섯 줄을 채웠다는 이야기는 이 분에 한 줄을 적은 거예요. 이 일 분에 한 줄 적기가 절대로 쉬운 게 아니에요, 논술이. 자, 그럼 논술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 일 번, 일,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일 번에 보면 논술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 여기에 제삼자 이렇게 적혀있는데 이게 뭐냐면 평가자의 입장에서 한번 써봐서 저 평가하는 사람이 오 초에 하나씩 이 앞에 논술 이게 있는데 오 초에 하나씩 이게 날아가요. 오, 아니면 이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지나가면서 오 초에 천육백 개가 쫙 천이백 개가 쌓여 있는데 컨베이어 벨트가 오 초에 하나씩 이게 지나갑니다. 내 앞에서 머물러 있는 오 초 동안 여러분들이 적었던 이 논술이 이 인사 담당자에게 눈에 확 들어오고 읽혀져야 된다. 그래서 형식이 중요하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도 마찬가지고 논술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책이나 이런 걸 보면 형식 별로 이 뭐지? 형식에 대해서는 별로 이 취급을 안 해요. 일반 특, 뭐 특강이든 뭐든 간에. 자, 그거는 그 책을 누가 적, 적었는지 그 특강을 어느 분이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인사 담당자를 안 해봤기 때문에 이걸 해보면 진짜 지겨워요. 그 이 어떤 한눈에 안 들어오는 이 자기소개서를 보고 평가를 해야 된다는 게 이 막 진짜 이 꿈에서도 나올 정도로. 한국의 신용등급 상향의 원인, 어, 왜 이렇게 올라갔냐? 그리고 한국의 신용등급 상향이 중소기업에 미치는 영향이 뭐냐? 이런 질문이 논술 주제에 나왔었습니다. 지난 시, 저 하반기에. 만약에 한국의 국가신용등급 상향이 중소기업에 미치는 영향, 그 다음에 그 일어난 배경, 이거를 적는 게 논술인데, 이거를 가지고 내가 사십 줄 적어야 돼요. 이 사십 줄 이거를 채워야 된단 말이지. 깝깝하지 않아요? 자, 이거를, 이거를 어떻게 이제 개요 짜기 하는 그 십 분 동안 이거를 만들어내야 되는데요. 자, 이게 총 사십 줄이다 그러면 개요 짜기 할 때 첫 번째로 이제 해야 될 게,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이제 조금씩 뭐가 되어지냐면, 이게 뭐가 되어지냐면, 처음에 한국 신용등급 상향이 뭐 영, 배경, 원인과 미치는 영향을, 중소기업에 미치는 영향을 사십 줄 적으라 그러면 처음에 좀 깝깝해요. 자, 그, 이걸 어떻게 적지? 뭐로 채우지? 깝깝한데 점점 이제 이게 구체화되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서론, 본론, 결론 여섯 줄 나누었죠. 그 다음에 또 열네 줄, 열네 줄 또 나누었죠. 이제 또 나눌 겁니다. 그래야 적기 편하니까. 그런 식으로 나누어야.
근데 역할과 방향성과 전략이다 그러니까 이게 뭐가 방향성이고 뭐가 전략하고 방향성하고 뭐가 다르고 역할하고 방향성은 뭐가 다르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되게 헷갈려해요. 익숙치가 않기 때문에 이게 정립이 안 돼 있어요. 자, 은행원들은, 은행에 근무하고 계신 분들은 전략이라는 단어를 쓸 때, 역할이라는 단어를 쓸 때 어떤 뉘앙스가, 은행원들의 뉘앙스가 다르단 말이죠. 자, 그게 맞춰서 답을 적어야 되겠다. 자, 그러면 무슨 말이냐? 그게 이 단어의 의미가 무슨 말이냐? 자주 나오는 단어들인데요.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중소기업 대출금리 인하해줘야 됩니다. 이거 자, 자기들이 자주 적는 거예요. 중소기업 대출금리 인하해줘야 됩니다. 뭐 어떻게 뭐 기업은행의 역할이다 뭐 이런 걸 이렇게 질문이 나오니까 그런 자주 적는단 말이죠. 중소기업 대출금리 인하해주면, 인하해주면 기업은행 금리 수익성이, 대출 이자가, 이자 수익이 내려가는데, 그럼 이자 기업은행 적자 봐도 되냐? 그냥 서민금융 강화하기 위해서, 중소기업 지원 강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적자 봐도 되냐? 그 수익성과 공공성에 또 딜레마 있는 거 아니냐? 자, 그럼 어떻게 이 강화할 거냐? 어떻게 중소기업 대출금리를 내줄 거냐? 어떻게라는 부분이 구체적이고 현실적이지 못하다. 네가 적어놓은 논술이 그냥 공약처럼, 대통령 공약처럼, 국회의원 공약처럼 들린다. 실제로 논술을 적어보진 않았지만 대충 처음에 한 질문을 받고 질문을 받고 사십 줄을 적어 넣어야 된다라는 측면에 보면 상당히 좀 깝깝했다. 그러나 이렇게 한다면 조금은 나아질 것 같다 라고 여러분들이 오늘 생각이 든다면 그 오늘의 시간은 의미가 있는 시간입니다. 즉 오늘 즉 직접 적어보진 않았지만 이걸 가지고 내가 실천만 한번 해본다면 훨씬 훨씬 또는 아니면 조금이라도 더 조금이라도 더 논술 적기가 수월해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여러분들이 오늘 들면 저도 성공, 여러분들도 성공입니다.